대한민국 최고 배당으로 짜릿한 배팅을 즐길 수 있는 채널 승부사, 승부사 온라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도 역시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세련이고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오늘 방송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방송을 시작을 하면서 또 금요일에 역시 승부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 있죠. 바로 이효봉 위원님 소개해드릴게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, 우리 위원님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볼 시간이 왔습니다. 또 일주일 어떻게 지내셨나요?
뭐 요즘 매일 야구 하니까 야구 보는 재미가 크고요.
그쵸. 네.
어, 개인적으로는 요즘 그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재밌게 또 보고 있고, 예, 손흥민 선수 게임도 잘 찾아서 보고 있고, 야, 요즘 재밌는 스포츠 이벤트가 많더라고요.
음, 음. 오, 정말요? 어, 그러니까요. 또 원래 그동안에는 또 야구밖에 모르고 살았는데 이제 또 승부사랑 함께 하니까 야구뿐만이 아니라 모든 스포츠를 또 아우르고 계시나 봐요.
네, 네, 네.
맞죠? 예. 자, 모든 스포츠를 아우르고 있는 이효봉 위원님과 함께 그래도 또 야구 담당이니까 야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오늘 열리는 경기를 또 살펴보기 전에 또 주중 삼 연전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좀 중요했던 두 경기만 저희가 살짝 짚고 넘어갈까 하는데, 자, 엔씨와 엘지의 경기에 대해서 또 살짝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, 엘지가 엔씨를 삼 연전 스윕을 성공을 하면서 공동 삼 위가 됐어요. 또 어제 또 엘지의 또 잔치가 열렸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, 어, 엘씨, 엔씨와 엘지 어떻게 보셨나요?
어, 엘지와 엔씨가 만나기 전에 이 화요일 순위 일 위가 엔씨였어요.
네. 네.
엔씨가 그만큼 지금 투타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상태였는데 엘지가 이번 엔씨 창원 경기장에 내려갈 때 엘지의 선발 투수가 엘지가 자랑하는 빅쓰리 윌슨, 켈리, 차우찬이었는데 과연 이 세 투수가 가서 엔씨를 무너뜨릴 수 있을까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엘지가 세 경기를 다 이겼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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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당연히 이 빅쓰리가 잘 던졌죠.
네.
근데 상대적으로 엔씨의 선발 투수들은 잘 못 던졌냐? 그것도 아니에요.
네.
엔씨의 선발 투수들도 박진우, 루친스키, 버틀러 다 잘 던졌어요.
음.
그래서 팽팽하게 갔는데 화요일, 수요일 경기가 또 다 연장전으로 들어갔거든요. 근데 결국 엘지가 연장전에서 첫날, 둘째 날 다 이기고 어제 경기도 투수전 끝에 엘지가 또 승리를 가져갔는데 아, 지금 엘지가 팀 타율 꼴찌예요.
그러니까요. 음.
점수도 가장 많이 못 납니다.
음.
점수를 많이 나야 이기는 게 이 야구잖아요.
네.
근데 엘지가 그런데 왜 이기느냐? 결국은 투수들의 힘. 그러니까 감독이 가장 그, 어, 가-, 갖추고 싶은 게 이 마운드의 강함인데 지금 엘지가 평균 자책점도 일 위고 평균 자책점 일 위라는 건 가장 점수를 적게 준다는 얘기거든요.
네.
거기에다가 선발 투수들 그리고 불펜 투수들, 특히 엘지의 불펜 투수들이 지금 굉장히 강합니다.
네.
뭐 차우찬, 정우영, 뭐 신정락, 어, 고우석 이런 투수들, 이우찬도 있고 결국 이 엘지와 엔씨의 게임은 초반은 선발 투수들이 잘 던져서 대등했는데 칠 회 이후 양 팀의 불펜 투수들의 싸움이 났을 때 엘지는 세 경기에서 삼 점밖에 실점을 안 했어요.
네. 네. 네.
불펜 투수들이.
음.
근데 엔씨는 열두 점을 내줬어요. 결국 그 차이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엘지가, 어, 엔씨를 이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지금 마운드의 힘인데 특히 엘지의 불펜이 정말 강해졌습니다.
음.
근데 지금 엘지의 불펜이 강해진 이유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것 가운데 하나가 지금 엘지의 투수 코치가 지난해까지 엔씨 다이노스에서 창단 이후에 쭉 엔씨 투수들을 가르쳤던 최일훈 코치거든요.
어.
근데 어쨌든 최일훈 매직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엘지의 투수들, 특히 불펜 투수들 너무 잘 던지고 있고 더군다나 뭐 이용종이나 조셉이나 채은성 같이 중심 타자들이 빠진 가운데서도 엘지가 이겼다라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요.
그러니까요.
프로야구 개막 이후에 어, 삼 연패를 한 차례도 당하지 않았던 팀이 엔씨밖에 없었어요.
음.
그런데 엔씨가 이번에 엘지에게 삼 연패를 당했습니다.
음. 진짜 야구라는 건요, 알다가도 모를 것 같아요. 엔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팀 오피에스 일 위를 또 자리를 하고 있고, 엘지는 위원님 말씀대로 와, 타율 꼴찌인데 타율 꼴찌인 엘지가 와, 오피에스 일 위인 엔씨를 이렇게 또, 와, 이건 진짜 알다가도 모르는 게 야구 아닌가요?
그러니까, 어, 일단은 그래서 야구는 성적을 내려면, 어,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수비력, 특히 투수력이 강해야 돼요.
네. 음, 음, 음,
지금 재밌는 것 가운데 하나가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일, 이, 삼, 사, 오 위가 팀 평균 자책점 일, 이, 삼, 사, 오 위 안에 들어가 있는 팀이 일, 이, 삼, 사, 오 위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점수를 마-, 공격력이 강해도, 어, 지키는 힘이 마-, 어, 좋지 못해서 많이 점수를 내는데 또 많이 실점을 하는 팀은 상위권으로 가기가 어려운 거거든요.
음,
근데 지금 엘지는 지키는 야구가 잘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공격력만 조금 더 올라간다면은 엘지가 좀 상승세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엔씨는 삼 연패를 당했지만 정말 저는 엔씨가 달라졌다는 게 이번에는 불펜이 조금 흔들렸지만 엘지의 선, 어, 엔씨의 선발 투수들 다섯 명이 굉장히 좋습니다.
음. 네. 네. 네.
특히 사 선발, 오 선발에 박진우, 김영규 이 두 선수가 나간 경기에서 엔씨가 오 승을 했거든요.
네.
이 두 선수가 이제 풀타임으로 선발이 처음인데 과연 이 선수들이 언제까지 이런 그 좋은 피칭을 해줄 것인지, 시즌 끝까지 가면 엔씨는 가을 야구 가는 겁니다.
네.
근데 이 선수들이 아직 경험이 적기 때문에, 어, 언젠가 조금, 어, 공이 힘이 떨어지고 체력이 가라앉았을 때 그때 플랜 B를 엔씨가 잘 세워만 놓는다면 올해 돌풍의 주역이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.
그렇죠. 그렇습니다. 자, 엔씨와 엘지의 이야기를 또 이렇게 해봤습니다.